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그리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게 됨을 경험하게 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큰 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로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리비아에서 큰 홍수로 어려움을 당한 이재민들을 기억합니다. 전쟁의 고통 속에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군부 독재, 억압 가운데 있는 미얀마 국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멈춤 없는 분노로 수많은 생명들이 파괴되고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그 땅의 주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서로를 죽이는 죄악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관련된 자들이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평화를 추구하게 하시고 속히 주님의 구원과 생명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이 가족 모두를 사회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성장시켜줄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에 담겨있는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훈계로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이끌 수 있도록 부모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내 아이뿐 아니라 온 세상의 어린이들에 대한 깊은 책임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부모와 떨어져 멀리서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떨어져 공부하게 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가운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동행하게 하시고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직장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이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돌보고 섬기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을 섬기는 리더십들이 있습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이들에게 복내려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기 때문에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우리 아버지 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아픔을 쓰다듬고 만지고 간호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고 치료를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로 세계 품기 칠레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군부 독재와 인권 유린의 역사를 딛고 일어선 만큼 더욱 자유로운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하고 난민들에게도 우호적인 칠레 사회가 경제적으로도 안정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칠레 교회와 선교 단체들이 건강하게 세워져 복음화를 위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빠르게 성장하는 토착민들의 복음주의 교회들이 칠레 주류 사회에 영향을 주며 양적 성장에 걸맞은 내적 연합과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화되지 않은 많은 소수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아이티, 베네수엘라 등에서 온 난민들에게 긍휼과 자비와 은총을 내려주셔서 안정된 생활터전이 마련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본 사회 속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가족과의 관계가 끊어지기도 하고 공동체 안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가족들에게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가족들이 함께 기쁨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을 통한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